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로봇 관련주 얘기 드리겠습니다. 연초가 되면서 신기술주들이 움직이는데 거기에 인공지능, 로봇 이렇게 해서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연초가 되면 CSIT 박람회죠. CES 원래 이제 2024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람회가 열렸는데 거기에 이제 그 로봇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상용 로봇 사업을 진출한다는 소식이 또 나왔고, 그리고 현재 그 로봇 상용 로봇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고, 거기에 또 상용 로봇 보핏이 지금 현재 B2B로 해서 판매를 시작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삼성전자는 이제 지난해에도 마찬가지로 로봇 관련해서 굉장한 투자와 이제 그 기업의 그런 이제 신기술주로서 로봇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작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협업 관계를 또 만들고 또 지분을 투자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로봇 관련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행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CES 2024에서 상용 로봇 사업에 대한 진출 관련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또 언급을 했고, 지금 거기에 또 관련해서 로봇 관련해서 또 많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고, 또 올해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M&A를 협업했던 그런 부분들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가능성에 대한 언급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같은 경우에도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고, 오늘도 여전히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닉 오토메이션이 오늘 거래 들어오면서 최근에 보시는 대로 차트상 보시는 대로 8월, 9월에 거래 들어오면서 급등을 한 이후에 거의 거래 없이 바닥권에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1600만 주 이상 가깝게 이렇게 1700만 주 가깝게 거래가 터지면서 오늘 장중 29.85 거의 뭐 상한가 들어갈 뻔했죠. 네, 그래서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 오늘 종가는 15%대 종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코닉 오토메이션은 삼성전자와도 관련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어쨌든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물류 자동화 시스템으로 해서 무인 운반차, 다관절 로봇 등을 활용해서 제조, 유통하는 그런 물류 공장을 최적화를 이렇게 지원하는 그런 이제 기업입니다. 그래서 코닉 오토메이션이 오늘 로봇 관련주로서 오늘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이랜시스가 어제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이죠. 로봇 관련주로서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이고, 어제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거래 들어오면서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 더 많은 거래가 들어갔습니다. 어제 비교를 했을 때 3배 정도 되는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3,900만 주 이상 거래가 터졌고, 앞에 9월 달에 들어와 있던 거래만큼 들어왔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상한가 이후에 오늘 23%까지 상승했다가 밑꼬리 달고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는데, 이랜시스 같은 경우도 10월달, 9월달에 한번 이렇게 시세 뽑고 눌렀다가 10월달에 한 번 더 들어 올리고 그 후에 거의 뭐 상승분 반납을 하고 바닥권에 있었던 종목인데, 로봇 관련해서 재료가 터져 나오니까 바로 뽑아 올렸던 이랜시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연초에 움직일 수 있는 로봇 관련주로서 시세 분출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V원텍, 네, V원텍 같은 경우도 10월 말경에 저점에서 꾸준히 상승을 보여주면서 저점을 올렸던 종목인데, 최근에 1월 달에 이렇게 한번 거래 들어오면서 한번 뽑아 올리고 옆으로 쫙 눌렀다가 오늘 이렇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9.4%까지 상승을 보이면서 오늘 움직였고, 그리고 제우스 같은 경우는 11월 달 저점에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 아주 강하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유니트론텍 종목, 네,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바닥권에서 보시는 대로 거의 뭐 박스권 안에서 계속 있었던 종목인데, 박스권 위로 올라오면서 아주 강력한 시세 분출을 하고 급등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 로봇 관련주로서 오늘 최근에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로봇 AI 컴퓨팅 그 모듈에 관련된 그런 이제 상용화가 지금 임박한 그런 호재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로서 급등을 했던 이런 종목인데 최근에 뭐 연초가 되었기 때문에 신기술주 위주로 움직이는 가운데 로봇 관련주들 삼성전자의 그런 호재 내용 나오면서 오늘 움직였던 그런 종목 테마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금 로봇 관련주들 관심 가지시면 네, 좋을 것 같고 종목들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돌아가면서 급등을 하니까 종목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방에서 지금 현재 새롭게 계속해서 종목들 꾸준히 매집을 하고 매집과 수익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지금 아주 잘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들어서면서 벌써 5종목 수익을 냈고요. 또 그 수익 낸 현금을 가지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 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 매집해 나가고 있으니까 종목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함께 수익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녁 방송 때 또 뵙겠습니다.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